이렇게 빠르게 진행될줄 몰랐다. 인도네시아의 큰 충격. KF-21 전투기의 58차 시험비행이 국산 엔진으로 날아간다. KF-21 엔진 충격적인 비밀. 떴다 떴다 KF-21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국 등극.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가 19일 첫 비행시험에 성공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에 등극했다. 19일 국방 관계자 등에 따르면 KF-21 시제기 1호기는 이날 오후 3시 40분께 첫 시험 비행을 위해 경남 사천에 있는 개발업체 한국항공우주산업본사 인근의 공군 제3훈련비행단 활주로에서 이륙해 30에서 40분간 비행했다. 개발진은 이 과정에서 기본적인 기체 성능을 확인했다. 이날 첫 비행에서는 초음속까지 속도를 내지 않고 경비행기 속도인 시속 약 400km 정도로 비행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방사청은 당초 이날 오전 시험비행을 실시할 예정이었으나 기상과 시계 등을 고려해 오후로 시간을 조정했고 시험비행 성공이란 결실을 맺었다. 이날 시험비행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2000년 11월 첨단 전투기 자체 개발을 천명한 지 약 22년 만에 이루어졌다. 방위사업청은 사업 타당성 분석, 탐색 개발, 작전 요구 성능 및 소요량 확정 등을 거쳐 2015년 12월 카이와 체계 개발 본계약을 체결했고 이듬해 1월부터 체계 개발을 진행해왔다. KF-21 시험 비행에 성공하면서 한국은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 개발 국가로 발돋움했다. 현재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에 불과하다. 아시아 국가로는 세 번째다. 방사청과 카이는 향후 2000여 회의 비행 시험을 진행한다는 계획이다. 현재까지 KF-21 체계 개발 일정 진행률은 61%이다. 오는 2026년까지는 추가적인 체계 개발 작업이 이루어지게 된다. 류광수 카이 부사장 KF-21 첫 비행 성공, 피땀 밴 성과. 수많은 개발 엔지니어와 숙련된 생산 인력의 피와 땀이 밴 결과물이다. 19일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의 첫 번째 시험 비행이 성공으로 끝난 가운데 한국항공우주에서 고정익 사업 부문을 맡은 류광수 카이 부사장이 소회를 드러냈다.
류 부사장은 모두가 어렵고 불가능할 것이라고 했던 개발 성공을 위한 도전의 결과물을 오늘 국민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한다면서 우리는 모두 완벽한 보라매를 만들기 위한 개발 일정을 성공적으로 진행할 것이라고 말했다. 또 보라매 탄생을 위한 국민의 염원과 응원에 부응하기 위해 공군, 방위사업청, 카이 또 많은 협력업체가 함께 노력한 결과라면서 오늘 한국형 전투기 KF-21 최초 비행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도 수많은 난관이 있을 것이지만 잘 헤쳐나가겠다고 했다. 끝으로 류 부사장은 2002년 T-50의 꿈을 이뤘고 그리고 20년이 지난 오늘에는 우리가 기적을 이뤄냈다고 감격을 표출했다. 이날 KF-21 보라매가 최초로 시험비행에 성공하면서 대한민국은 세계 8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직접 개발한 국가에 오르게 됐다. 앞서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에 불과하다. 방산 강국으로 불리는 이스라엘, 대한민국과 경제적인 규모가 비슷한 대만도 아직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하지 못했다. 대한민국의 초음속 전투기 개발은 아시아 국가로는 세 번째 순서다. 방사청과 카이는 향후 2000여 회의 비행 시험을 진행한다는 계획이다. 현재까지 KF-21 체계 개발 일정 진행률은 61%이다. 오는 2026년까지 남은 38%의 추가적인 체계 개발 작업이 이루어지게 된다. 이날 시험 비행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2000년 11월 첨단 전투기 자체 개발을 천명한 지 약 22년 만에 이루어졌다. 방위사업청은 사업 타당성 분석, 탐색 개발, 작전 요구 성능 및 소요량 확정 등을 거쳐 2015년 12월 카이와 체계 개발 본계약을 체결했고 이듬해 1월부터 체계 개발을 진행해왔다. 류 부사장은 1964년생으로 서울대학교에서 항공공학 학사와 석사를 마쳤다. 이후 삼성항공에 입사한 류 부사장은 항공전자체계 담당 고정익 개발본부장, KFX 사업본부장을 거쳐 지난 2021년부터는 고정익 사업부문장직을 맡고 있다. 군산기지 활주로 공사 배치 전력 광주, 오산으로 임시 이동. 전북 군산공군기지 활주로 공사에 따라 배치된 전력이 광주와 경기 오산으로 임시 이동한다. 공군은 27일 오는 4월부터 8월까지 주한 미공군 제8전투비행단 주관으로 군산기지 활주로 공사가 계획되어 있다고 밝혔다.
공사기간 군산기지에 있는 한국 공군 전력은 광주기지로, 미공군 전력은 오산기지로 각각 전개해 임무를 수행한다. 공군은 비상대기를 포함한 군사대비 태세 유지에 어떠한 공백도 없도록 전개를 준비하고 작전 운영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강조했다. 미 공군에 따르면 미군은 이 기간 활주로 콘크리트 상판을 수리, 교체한다. 앞서 미군은 2014년에도 보수공사를 위해 활주로를 전면 폐쇄했다. 국방부 한업체와 미국방부 간탄약 수출 협상 중 공식 인정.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 위한 155mm 포탄 추가 판매를 우리 정부에 요청한 가운데 국방부가 한미 간 이 포탄 관련해 수출 협상이 진행 중인 사실을 인정했다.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은 28일 브리핑에서 현재 한국 업체와 미 국방부 간탄약 수출 협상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의 한국산 무기 요청에 대한 국방부 입장을 말해달라는 질문을 받고 이같이 밝힌 것. 앞서 드미트로 포노마렌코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는 전날 동아일보 화정평화재단과 한국국방연구원이 공동 주최한 세미나 기조연설에서 중장갑차 포병 북대서양조약기구 표준 탄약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네이토 표준 탄약은 지난해 미국으로 10만 발가량 1차 수출이 결정된 뒤 우크라이나 우회 지원에 활용된 155mm 포탄이다. 한국은 이 포탄을 10만 발 이상 미국에 추가 수출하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전해졌다. 한미는 미국이 한국산 포탄을 구매해 곧바로 우크라이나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한국산으론 미군 포탄 재고를 채우고 미군 기존 포탄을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식의 우회 지원 방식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한미 관계 등을 고려해 미국의 포탄은 수출하되 우크라이나에 직접 살상 무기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기존 정부 입장은 반영한 방식인 셈이다. 한미 AC-130J 동원 연합특수전 훈련 참수작전 훈련 해석도. 한미 특수전 부대가 이달 초야간 침투와 인질 구출 등 사실상 참수작전으로도 평가받는 티크 나이프 훈련에 돌입했다. 28일 합참에 따르면 이번 훈련은 다음 달 초까지 경기도 평택의 캠프 험프리스와 오산기지 등에서 진행된다. 티크 나이프 훈련은 특수부대가 항공 지원을 받아 적진 내부로 침투하는 일련의 과정으로 이루어진 특수작전을 숙달하는 훈련이다.
이번 훈련에서는 근접 항공지원, 항공관제, 인도주의 위기 대응, 인질구조 작전 등을 실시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이번 연합훈련에는 미공군 특수전 항공기 AC-130J가 투입된 것으로 전해졌다. 전투기, 전폭기와 달리 특수부대 지원을 위해 운용되는 AC-130기는 지상에서 작전 중인 특수부대의 화력을 지원하는 역할을 개막식 첫 단독 비행. 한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가 호주 애벌론 국제에어쇼 개막식에서 단독 비행을 선보였습니다. 6.25 전쟁 정전 직후부터 특수비행을 선보인 한국 공군이 적도 이남에서 특수비행을 펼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애벌론 에어쇼 참가 역시 이번이 처음인데 블랙이글스는 이번 에어쇼 참가를 위해 지난 15일 원주기지를 출발해 제주, 대만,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을 거쳐 약 1만 킬로미터를 비행했습니다. 또 블랙이글스가 해외에서 열린 에어쇼의 개막식의 주인공으로 등장한 것 역시 이번이 처음입니다. 공군 관계자는 30개국 항공기 160여 대가 참가하는 대규모 외국 에어쇼의 시작을 우리 블랙이글스가 장식했다는 건 블랙이글스가 활동 영역을 확장하고 그 실력을 외국에서도 인정받고 있다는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호주 현지를 방문한 정상화 공군 참모총장은 비행팀을 격려하고 애벌론 에어쇼와 연계해 열리는 방위산업 박람회장을 찾아 외국 고객들에게 T-50 항공기를 소개했습니다.